시작! 십 시월 십구일 일요일 주일입니다. 주일은 주님과 함께. <laughs> 자, 제가 지금 뭐 삼 일째 에, 에, 과일만 먹거든요. 과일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. 삼 일째. 그런데 전혀 지치지 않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과일 다이어트의 효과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스쿼트 끝나고 과일식에 에, 가서, 어, 삼 일 동안에 과일만 먹었는데 왜 힘이 계속 넘쳐 흐르는가, 거기에 대해서, 어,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십 분.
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침 식단을 소개합니다. 제가 삼 일 동안 아침, 점심, 저녁을 저기 여기에 있는 과일을 믹서해서 삼 일 동안 먹었습니다. 그런데 삼 일 동안 먹고 나서 보니까 아주 지치지가 않아요, 힘이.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프랭크를 하고, 어, 또 스쿼트를 하고 또 준비 운동을 사십 분을 했거든요. 어, 제가 이제, 에, 삼 일 동안에 지치지 않았던 에너지가 넘쳤던 그 이유는, 어, 제가 자주 말했듯이 일반 음식을 먹었을 때는, 어, 세 시간 정도의 위에서 소화 기간을 거칩니다. 그러나 이 과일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만 머물렀다 그냥 가거든요. 그래서, 어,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이렇게 절약돼요. 그래서 이 에너지가 내 몸을 힘, 힘 넘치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됩니다. 또 한 가지는 몸이 원하는 영양분을 넘치도록 충족시켜 줍니다. 어, 자연에서 온 것을 그대로 먹기 때문에 거기에는 부족할 것이 없습니다. 뭐 불을 가해서 효소를 파괴하지도 않았고 또 요리, 요리를 하면서 미네랄도 제거하지도 않았습니다. 살아있는 몸의 관점에서는 살아있는 음식을 먹으니까 몸이 황제 대접을 받게 되므로 최상의 컨디션이 됩니다. 삼 일 동안에 몸이 체중이 일 킬로그램가 줄었어요. 왜냐? 어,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을 충분히 공급해 주지 않으니까 이 몸 자체에서 자기 혈액 속에 있는 콜레스테롤 아니면 몸 속에 있는 노폐물을 재활용해서 쓰거든요. 또 일부는 또 뱃속에 있는 지방을 꺼내서 에너지로 씁니다. 그래서 몸이 이렇게 피도 맑아지고 몸이 혈관 청소 또 노폐물 제거가 됨으로써 몸이 더 훨씬 건강한 몸을 유지하게 됩니다. 삼 일 동안 결론은 에너지 넘치는 생활을 했고요. 또 체중 조절을 했고요. 몸속에 노폐물 제거, 독소 제거를 했습니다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은, 어, 이런 경험을 앞으로 하고자 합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